보호센터 신청 사업 관련돼서 진행사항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그 반려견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저희 유기 동물보호센터를 지금 이전하는 것을 검토, 제삼의 장소로 이동하는 걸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이동 검토하는 것 중에서 저희가 일반 단순 유기동물보호센터로 가는 게 아니라 반려견 동물 테마파크라는 주제를 좀 도입을 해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계획으로 한번 지금 이제 제삼의 장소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먼저 혹시 그 선정됐던 부지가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 애당초에 농업기술센터 부지를 이제 선정을 했었었는데요.
네. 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검토 과정에서 사토량이 워낙 많이 발생을 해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음 이제 재검토가 필요한 사항이라서 보다 적절한 제삼의 장소를 지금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당초에 그 대상 부지를 선정했던 그 부지가 어, 충분히 가능하다 해서 지금 사업이 진행되는 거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또 대상 부지가 따로 변경이 된다고 하는 내용을 저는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예.
네, 그게 이제 그, 거기가 이제 적절한 걸로 이제 당초에 추진하고 있었는데요.
네.
어, 사업 추진에서 이제 설계를 이제 그, 어, 뜨다 보니까 사투량이 워낙 지금 많이 발생이 하는 걸로 나왔고, 어, 주민의 어떤 그 민원이 좀 발생하는 그런 개념으로 돼서 좀 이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좋은 장소가 있지 않냐라는 부분에 지금 재검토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 과장님 지금까지 진행 상황 또 앞으로의 향후 계획에 대한 계획서를 자료를 추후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네, 이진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를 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최원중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과장님 설명 잘 듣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저 회의록을 좀 살펴봤어요. 회의록을 보면 칠월에 건축 설계 용역을 발표할 겁니다 라는 내용이 있고요. 이억 삼천 정도 토목공사비가 진행됩니다. 장소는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저기 중간 부분 좀 보면 그 후면 부지로 하게 되면 유기견 센터가 이제 민가에서 민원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 이 연인산 캠핑장의 클럽하우스 내에 네, 거기 시설을 뭐 이전 검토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지금 연인산 캠핑장이 어떤 사업을 추진하고 계신지는 알죠?
네.
거기가 노후화되고 시설이 안 좋고 이용률이 떨어져서 개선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개선 사업을 하는 곳에다가 유기견 동물 이 센터를 가져가겠다. 이거는 저는 사업이 아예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놀이 테마파크는 원래 관광과에서 진행하려고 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이 주민 불편만 주는 유기견 센터를, 그리고 클럽하우스 내가 면적이 넓지도 않은데 그곳에 위치한다는 거는 정말 이 관광과 사업을 망치겠다라는 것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거에 대한 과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어, 어, 지금 생각하는 바는 이제 저희 유기동물센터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단순 유기동물보호센터 개념이 아니고, 어, 반려견 테마파크 개념으로 이제 가는 개념, 네, 네, 네.
아니요, 과장님, 제가 그건 말씀드렸잖아요. 테마파크 조성을 함께 하려고 하는 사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네, 그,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기견 센터만 들어오는 거지 다른 사업은 중복이잖아요. 중복 사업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거기가 저희가 뭐 반려견하고 동반 입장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클럽하우스만 빼고 뒤에 편백 캐빈하우스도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일반 입장객들이 이제 숙박을 할 텐데요. 그렇게 되면 지금 유기견 센터가 아무리 조용하다고 하더라도 그 주변에 숙박지는 어떻게 됩니까? 놀러 온 사람들이 정말 계속 그 유기견 센터에 소음이 심해서 민원이 발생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지금 마장리에서 마장리 그 용이숲센터 부지 내에서도 그 민원이 발생할 우려가 있어서 뒤쪽으로 갈 수 없습니다라고 대답을 해놓고 지금 편백하우스, 캐빈하우스가 바로 뒤에 있는데 거기는 괜찮습니까? 사업을 아예 숙박 사업을 하지 말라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그, 어, 그 유기동물보호센터와 관광과에서 진행하는 사업의 어떤 일맥상통하는 공통점이 있어서, 어, 그거를 가-, 네.
아니, 그러니까 일맥상통이라고 얘기하시는 거는 무리성이 있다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네.
아니, 유기견 센터가 그래 저기 뭐야 반려견을 같이 있다고 해서 그게 공통점인 거지 다른 게 어떻게 공통점이 됩니까?
음. 아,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토 과정에 있는 상황이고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충분한, 음, 논의 후에 결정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체 부지를 찾았다. 대체 부지로 연인산 캠핑장을 생각하고 있다. 그러니까 재선정 협의 추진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여기 작성이 되어 있어요.
아, 그거, 아, 그, 아, 그거는 아니고요. 저희가 그,
아니, 여기 지금 책자에 연인산 캠핑장 내 클럽하우스 사업 부지 재선정 협의 추진하고 있다라고 여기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그 표현에 좀 차이가 있는데, 저희는 그 테이블 위에 여러 공간을 테이블에 올려놓는 것 중에 한 곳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과장님, 이 관광과에서 추진하는 사업이 정말 성공하려면 그 클럽하우스 내 부지를 농업, 저기 축산과에서 가져가는 건 말이 안 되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적절한 검토가 다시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네. 다시 한번 그 다른 부지를, 대상 부지를 찾던 아니면 마장리에 다시 그 주변의 부지를 찾던 이건 연인산으로 오는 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최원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최정용 의원님 보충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 이 생각은 어느 분이 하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그, 뭐 어떤 특정 그 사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주무 부서에서 검토하는 과정에서 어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과장님 생각이에요?
아니, 이제,
아니, 축산과에서 나온 얘기 아닐 겁니까?
네. 저희,
과장님 생각이에요?
저희가 이제, 에, 요거는 제 오기 전에 조금 검토가 됐던 부분입니다.
아니, 이거 민원 백 퍼센트 생기는 거 과장님 생각, 없, 민원 없을 것 같아요? 왜 일을 키워서 일을 만듭니까? 적당한 장소, 거기가 아니면 적당한 장소를 해서 해야지. 이거 누가 봐도 백 퍼센트 민원 들어올 거 아니에요? 거기도 구속했다고 하는 이유가 있었지 않습니까? 축산과에서 맨 처음에. 축산과에서 맨 처음에 거기, 어, 그렇게 좋은 사업이면 뭐 자라섬이나 여기 아주 시내 복판에 갔다 오지 왜 그 구석에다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그 추진하면서는 어 여러 가지 민원 관계, 그다음에 그 위치 관계 이런 거를 어 저희가 심도 있게 또 어 검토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추진할 사항이지, 뭐 그냥 임의대로 그냥 어 일사천리로 그렇게 나가는 건 아닙니다.
아니, 이게 누가 생각해도 민원이 백 퍼센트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그럼 맨 처음에 축산과에서 거기 안 보이는 데다 갖다 이거 설치를 하려고 그랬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거기 갖다 온 거 아닙니까? 이 시설이 정말 좋은 시설이면은 시내 한복판에다 했을 거 아니에요. 그 기본 아닙니까?
근데 기본을 깨고 남은 이 관광시설 헛되는 데 갖다가 엎어 씌우면은 망하자고 덤비는 거죠, 이거는.
<laughs> 그게 이제 저희가 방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여러 가지 찾는 부지 중에 한 곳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그 유기견 동물센터가 어, 아까 말씀드린 테마 공원 개념으로 가면, 네, 네,
아니, 그러면 테마 좋은데, 그러면은 그 테마니까 그 안보공원 만들잖아요. 거기 갖다 테마로 집어넣으세요.
<laughs> 네, 하여튼,
예? 아니, 기본 생각이 잘못됐잖아요. 그렇게 좋은 거면 아주 잘 보이는데 관광객 많이 오는 데 갖다 오셔야 될 거 아니야.
음, 하여튼 저희가 이거는 심도 있게 검토를 좀 하는 상황이니까, 네,
그러니까 완전히 원점에서 재검토하세요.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최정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양재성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과장님, 페이지가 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축산농가 악취민원 긴급 방제단과 방제단 운영과 관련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존에 이제 저희가 그 축산으로 인한 그 분뇨, 어, 어, 그 악취 때문에 민원이 많이 발생을 한 거에 대해서 어, 저희가 적극적으로 대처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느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분, 이제 그 군 방제단 차량 두 대하고, 그다음에 축협 그 차량, 방제 차량 두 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악취, 애당초 운영 악취 차량 한 대, 그거 총 다섯 대를 기본으로 하고, 저희 그, 어, 방제단을 그걸 구성으로 해서 방제단을 해서 민원 발생하는 지역에 선체적으로 가서 어, 방제를 실시해서 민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떤 그, 어, 방제단을 구성해 놓은 상태인 겁니다.
네, 이게 축산 분뇨와 관련돼서 악취민원이 이제 들어오는 데가 지금 모니터링은 되고 있나요?
네, 지금 이제, 어, 상면 쪽에 많이 지금 좀 이제, 에, 그 민원이 제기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주로 보면은 그 휴일이나 또 이제 민원인들이 그 퇴근할 시간, 기압이 이제 떨어질 때는 보통 다 저녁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일과 시간 외인데 이런 그 방제단 운영을 어떻게 이 활용하실 건가요?
저희가 일단은, 어, 기본 주중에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만약 지-, 어, 급박한 어떤 상황으로 그 방제단이 운영이 필요하면 주말에도 한번 운영하는 걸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검토에 그 휴일하고, 휴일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 우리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압이 떨어진 시간은 저녁입니다.
네.
근데 그런 시간대 민원이 이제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런 그 사업을 운영하실 때 그런 민원이 없도록 최소화시키려면 시간대 운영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운영하실 때 그런 부분도 좀 검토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어쨌든 이 축산 농가와 어쨌든 원주민이잖아요. 예. 그다음에 이주민들의 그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좀 많이 기울여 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네, 양재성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김종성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
네.
십삼 페이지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 거점 세척 소독센터 운영 관련돼서 질의하겠습니다.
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선제적으로 방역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거점 소독센터는 지금 몇, 몇 개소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 농업기술센터의 그 한 개소 거점 소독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아, 그 선제적 방역으로 해서 그, 어, 대기농산의 그, 어, 차단, 차단 방역 그 두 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 설악면에, 설악면에 하나 있다는 거죠.
네, 네.
보니까 작, 작년에 그 무인 시스템 구축하셨어요.
네네네.
잘 운영되고 있는 거죠?
네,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 설악면 같은 경우는 양계 협회에서 운영하는 건가요?
그 설악면에는 그 어떤 그 단체로 운영하는 게 아니고 지금 가장 많이 지금 그 산란계가 있는 대기농산에다가 선제적으로 그 농가 앞에 그거는 선제적 방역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게 가평군에 지금 두 개 소가 있는데 이 정도로 충분히 그 방역이 된다 판단하나요?
네. 지금 현재 그 저희가 그 이쪽 가평읍 쪽에 하는 거는 저희 그 기술센터 쪽에 하고요. 그 다음에 그 타 지역 조정면이나 상면 이쪽은 포천 거를 차라리 이용하는 게 경제적으로 많이 이득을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악 쪽은 어 이쪽에 기존에 하던데 또는 양평 이렇게 해서 타 시군의 어떤 거점 소독소를 이용하는 게 경제적으로 어 저희 군에서도 부담이 없이 어 원활하게 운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그렇게 운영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사실은 농가에서 닭, 닭이나 소를 싣고 이제 이동하는 과정에서 전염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이 거점 소독소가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 어떻게 보면 효과를 거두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설악면에 이 건축소독소가 이제 아침 이제 좀 이따 말씀드렸던 건데, 만약 없다고 생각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설악면의 어떤 농가에서 양평까지 넘어가서 그 소독을 하고 뭐 이렇게 간다 그러면 그게 문제가 되진 않나요?
그래서 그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뭐 여러 군데 지금 거점 소독소를 운영할 수 있는 경제적인 어떤 부담도 있고, 어 그런 것보다는 어 일단 우리 군에서 운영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운영하고, 그 다음에 인근 경계 지역에 시, 저 있는 거는 타시군 거를 이용하는 게 여러 가지로 어 바람직한 걸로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 두, 두 개소는 운영하는 게 맞네요, 그죠?
지금 이제 그 정도 어 이렇게
근데 지금 설악면에 그 방역 소독센터를 땅을 판다는 얘기가 있어서 땅을 매매한다는 얘기가 좀 소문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 과에서 한번 잘 검토해 보시고요.
네, 네,
그 배란이 하나 없어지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예, 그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이 방역 예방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진짜 농가에서 농가로 차량이 방역이 안 된 상태로 이동하면 전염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선제적인 방어 수단으로 어떻게 보면 이 소독센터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뭐 운영상의 문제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효율성 있게 운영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잘 체크해 주셔서 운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네, 김종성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축산정책과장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